어, 지금 이 부분은 노아의 홍수 전에 인간의 타락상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이 창세기에도 나오는 부분이고 또 안 나오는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잠깐 더 읽어보겠습니다. 야살의 책에는 사 장에 나오는 내용이고, 에녹이 이 땅에 살았던 에녹, 에녹이, 에녹이 이 땅에 살았던 모든 날들은 삼백육십오 년이었다. 에녹이 하늘로 올라갔을 때 이 땅에 모든 왕들이 일어나 그의 아들 므두셀라를 취하고 그를 임명하여 그들이 그로 하여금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그들을 다스리도록 만들었다. 이제 통치자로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므두셀라가 그의 아버지 에녹이 그에게 가르쳤던 대로 엘로힘의 목전에서 똑바로 행하였으며 그의 삶 전체 동안과 똑같이 그가 사람들의 아들들에게 지혜, 지식과 엘로힘을 두려워하는 것을 가르쳤고 그가 좌로나 우로나 선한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다. 므둘레사의 후년에 사람의 아들들이 주께로부터 돌아섰고, 므두셀라가 이제 이후에 사람의 아들들이 주께서 주께로부터 돌아섰고 그들이 땅을 더럽혔다. 그들이 서로 강탈하고 약탈, 강탈하고 약탈하며 그들이 엘로힘을 대적하고 반역하며 하며 죄를 지었고 그들의 길을 더럽히며 므두셀라의 말을 듣려 하지 않고 그에 대항하여 반역을 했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극히 어, 분노하고 여호와께서 그날들에 그 씨를 멸하기를 계속하셨기에 그 땅에 씨를 뿌림도 수확도 없었어요. 씨를 뿌려도 이제 수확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그들이 그 땅에 자신들을 위한 식량을 얻기 위해 씨를 심었으나 보라, 그들이 심지 않았던 가시들과 엉겅퀴들이 자랐더라. 사람들의 아들은 여전히 그들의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않았으며 그들의 손은 여전히 엘로힘의 목전에서 악을 더욱 행하고 있었고 그들이 그들의 악한 길로부터 여호와를 경노케 하였으며 여호와께서 매우 노하셨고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셨다. 이에 그분께서 그들을 멸하고 전멸시킬 생각을 하셨으며 그분께서 그렇게 하셨다. 므두셀라의 아들 라멕이 백육십 세였던 날들에 아담의 아들 셋이 죽었다. 셋이 구백십이 년을 생애로 살고 죽었다. 그러니까 셋은 구백십이 년에 이제 사망했다는 얘기예요. 라멕이 그의 삼촌 에녹의 아들 엘리샤의 딸 아쉬미아를 취했을 때 팔, 백팔십 세였으며 백팔십 세 임신했다는 얘기죠. 이제 결혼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녀가 임신했더라. 사람의 아들들이 땅에 씨를 심었을 때 적은 양의 식량만 이제 소출이 있었으나 생산이 됐다는 얘기예요. 사람의 아들들은 여전히 그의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않았다. 그들이 엘로힘을 대적하여 죄를 범하고 반역했더라. 해가 지나서 라멕의 아내가 그때 임신하고 아들을 낳았다. 므두셀라가 그의 이름을 노아라고 했다. 므두셀라의 아들은 노아예요. 노아. 이 땅이 그날들의 쉼을 얻고 타락함이 없어지리라 하더라. 그의 아버지 라멕이 그의 이름을 문하켐, 문하켐, 문하켐이라고 부르기를 이 아이가 엘로힘께서 저주하신 이 땅에서 우리의 수고와 비참한 고역 중에 있는 우리를 위로할 것이라 라고 하였다. 이 아이가 자라며 젖을 떼고 그가 그의 아버지 므두셀라의 길로 행하며 엘로힘과 함께 온전하고 똑발랐다. 이제 똑바로 자라났다는 얘기예요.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고 사람의 아들들이 이 땅 위에서 아들들과 딸들로 번성하면서 그 시대의 야후와 길로부터 떠났으며 그들이 자신들의 악한 관습들을 서로에게 가르치고 야후와를 대적하여 죄짓기를 계속했다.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우상을 만들었으며 자신의 모든 이웃뿐만 아니라 자신의 친척까지 강탈하고 약탈, 강탈, 약탈, 땅을 더럽혔다. 땅이 폭력으로 가득하게 되었다. 그들의 재판관들과 통치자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나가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그들의 남편들로부터 폭력으로 그들의 아내들을 빼앗고 사람의 아내들이 그 시대에 그 땅의 가축, 가축과 들의 짐승들과 공중의 날짐승들을 취해서 서로 다른 종류의 동물간, 동물들 간의 교배를 시행했고 다른 동물들 간의 교배를 시행했고 그리고 아주 그것으로 인해서 야호와를 경노케 했다. 엘로하께서 보시기에 온 땅이 타락하였으니 이는 모든 육체, 모든 사람과 모든 동물들이 이 땅 위에서 타락하였기 때문이다. 에웨 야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 땅 위에 창조한 사람을 없애리니 너희 사람은 사람으로부터 공중의 새들까지 가축과 들에 있는 짐승들이라. 내가 그것들을 만든 것을 후회하노라.
야호와의 길 안에서 걷던 모든 사람이 그 시대에 죽었고 여호와께서 선포하셨던 사람들 위에 악을 가져오시기 전에 이는 이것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기 때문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사람의 아들들에 관하, 관해 말씀하셨던 악을 보아서는 안 되었다. 노아가 여호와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여호와께서 그들로부터 온 땅에 후손을 번성케 하시고자 그와 그의 자녀들을 택하셨다. 그래서 이제 노아가 방주를 이제 만들기 전에 이야기고, 지금 요, 여기부터는 노아가 이제 방주를 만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요게. 그래서 야살의 책에 오 장이 나오고, 노아가 팔십사 세였을 때 셋의 아들 에녹이 죽었고 그가 죽을 때 그의 나이는 구백오 세였더라. 노아가 백칠십구 세였을 때, 이제 노아의 팔십사 세, 백칠십구 세, 노아가 팔십사 세. 그 다음에 여기는 백칠십구. 노아의 나이예요. 그 다음에 에노스의 아들 가이난이 죽었고, 가이난이 구백십 년, 구백십 년 살고 죽었다. 노예, 노아가 이백삼십사 세, 이백삼십사 세. 가이난의 아들이 죽었고, 마할랄렐은 팔백구십오 년 살고 죽었더라. 마할랄렐의 아들 야렛이 죽었으니 그때는 노아가 삼백, 삼백삼십육 세, <clears throat> 육 세. 야렛이 구백육십이 년. 여호와를 따랐던 모든 자가 그 시대에 죽었으니 이는 엘로힘께서 땅 위에 행하시리라고 선포했던 폐해를 보기 전이라. 수년이 경과한 후 노아 나이 사백팔십 세.
야호와를 따랐던 모든 자들이 사람의 아들들 가운데서 떠나 죽었을 때 오직 므두셀라만이 남았고 엘로힘께서 노아와 므두셀라에 이르시기를 너희에게 말하노니 사람의 아들에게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너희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너희 행위들을 버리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에게 행하시겠다 하고 선포하셨던 그 폐해를 돌이키시고 그것이 발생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백이십 년의 기간을 주노니 만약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고 너희 악한 길을 버린다면 나 역시 너희에게 말했던 그 폐해로부터 돌이켜 그 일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노아와 므두셀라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들을 사람의 아들들에게 끊임없이 선포하면서 그들에게 매일같이 말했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들이 그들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고 그들의 귀를 그들의 말에 기울이지도 않았다. 그들의 목을 뻣뻣하게 하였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백이십 년의 기간을 허락하시면서 이르시기를 만약 그들이 돌아오면 엘로힘도 그 폐허를 돌이키고 이 땅을 멸하지 아니하리라 하고 하셨다. 라멕의 아들 노아가 그 시대의 자녀들을 낳기 위해서 아내를 취하는 것을 삼갔으니 이는 그가 말하기를 정녕 이제 엘로힘께서 이 땅을 멸하실 것인데 무슨 이유로 내가 자녀를 낳으리요 하더라. 노아의 의로운 사람이었고 그의 세대에서 온전하였다. 이에 여호와께서 이 땅 지면 위에 그의 씨로부터 후손을 번성케 하시고자 그를 노아를 선택하신 거예요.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길 너는 너를 위해서 아내를 취하고 자녀를 낳으라. 노아에게 혼인을 하고 자녀를 낳으라. 이는 내가 이 시대에서 내 앞에 내가 의로움을 보았도다. 그러니까 노아가 혼인을 하게 되는 경우에, 그래서 노아가 나아가서 아내를 얻으니 그가 에녹의 딸 나아마를, 그러니까 노아의 처는 에녹의 딸 나아마예요. 노아의 처는 에녹의 딸 나아마. 그녀는 오백팔십 세. 그 나이가 오백팔, 어이구 많아요.
노아가 나마를 취할 때 그이는 사백, 사백구십팔 세. 그러니까 이 지금 여기 노아의 나이는 사백구십팔 세. 그 다음에 그 처는 부인 에녹의 딸 나아마, 요 사람하고 혼인했는데 그때 나이가 오백팔십 세. 그러니까 이 사람하고 이 사람은 여자가, 어, 여자가 백, 거의 한 백 살이 조금 모자라는, 뭐 한 팔십오, 팔십이 세 정도 많아요. 어, 많아요. 아주 많아요. 나이가 백 살이 조금 안 되게 많아요. 나아마가 임신해서 아들을 낳고 그의 아들을 야벳이라고 부르며, 요, 요 사람이 장남이에요. 야벳이 장남. 장남. 이 사람이 장남이에요. 큰아들. 엘로힘께서 이 땅에 나를 크게 하셨도다 하고 그가 다시 이 아들을 낳고 그 이름 셈. 요게 이제 둘째 아들. 셈은 둘째 아들. 그래서 장남은 야벳. 그 다음에 셈은 둘째 아들. 노아의 아들 중에서 야벳은 장남, 셈은 둘째 아들, 함은 막내. 자, 노아가 오백이 세였을 때 나마가 셈을 낳고 그 아이들이 자라서 므두셀라와 그의 아버지 노아가 그들에게 가르쳤던 모든 것 안에서 행했더라. 이렇게. 노아의 아버지 라멕이 그 시대에 죽었다. 그의 아버지는 길 안에서 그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로 행하지 않았더라. 그래서 라멕이 죽었을 노아의 나이는 백구십오 세. 자, 라멕이 칠백칠십 년, 칠백칠십 세로 살고 죽었어요. 그래서 그 노아가 아들 야벳, 셈, 또 막내 이제 함까지도 이제 출산하고, 그다음에 이제 노아가 이제 방주를 만드는 그 얘기가 이어져요. 여기 보면 너는 너는 이후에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기를 모든 육체의 끝이 내 앞에 이르렀다. 그들의 악한 행위들 때문이다. 보라, 내가 이 땅을 멸하리라. 너는 고포나무를 가져다가 특정한 한 장소에 가서 큰 방주를 만들고 그곳에 그 방주를 두라. 너는 그것을 만들라. 그것의 길이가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이라. 이제 방주의 크기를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너는 문을 만들고 그 옆쪽에 문을 내라. 위로는 한 규빗에 마감하고, 보라, 내가 이 땅에 물의 홍수를 가져오리니 모든 육체가 멸절되리라. 하늘들 아래로부터 땅의 모든 것이 멸망하리라. 너와 너희 식구는 방주에 들어가고 이 땅 위에 씨를 번성하기 위해 살아있는 모든 것과 수컷과 암컷으로 두 쌍씩 방주로 이끌 것이라. 모든 동물들이 먹을 모든 식량을 네게로 모으라. 네게로 모으라. 그것이 너와 그것들을 위한 식량이 되리라. 너는 너희 아들들을 위해서 사람들의 딸들로부터 세 명의 아가씨를 선택하라. 그들이 너희 아들들을 위한 아내가 되리라. 노아가 일어나서 엘로힘께서 그에게 명한 곳에서 방주를 만들었으니 엘로힘께서는 그에게 지시하였던 대로 노아가 행하였다. 그러니까 노아가 방주 만들기 시작하기 전에 이제 아가씨 세 명을 이제 찾으라고 그랬어요. 노아의 나이가 백구십오 세였을 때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고 오 년 동안 만들었고 엘로힘께서 하신 대로 지었다. 노아가 므두셀라의 아들, 그러니까 방주를 만들고 난 다음에 이제 노아가 므두셀라의 아들 엘리아김의 딸 세 명, 딸 세 명, 므두셀라의 아들 엘리아김의 딸 세 명을 데리고 왔더라. 그러니까 노아의 며느리들은 방주를 다 만들고 난 뒤에 이제 그 홍수 직전에 이제 데리고 온 사람들이에요. 이는 그들 아들을 위한 아내들이었으니 엘로힘께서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였다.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가 죽었고 그가 죽을 때 그의 나이는 구백육십 세였다. 이제 홍수 직전까지 상황이었어요. 여기까지.